허위사실 공표죄에 해당하는 선거범죄는 네 가지 요건이 갖추어진 것을 말합니다. 당선 또는 낙선의 목적, 사실의 적시, 허위성과 허위성에 대한 인식이 바로 그것입니다. 먼저 허위사실 공표죄는 당선이나 낙선의 목적으로 허위의 사실을 공표하는 행위를 처벌하는 규정입니다. 특히 낙선의 목적의 허위사실 공표죄는 법정형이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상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하도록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유죄로 인정되는 경우 최대한 감경이 이루어지는 경우에도 백만 원 이상의 벌금형, 즉 당선 무효형을 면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다음의 요건으로 공표행위가 사실인지 여부를 따지게 됩니다. 사실인지 여부는 그것이 증거로서 입증이 가능한 것인지를 따지는 것이고, 이 경우 가치 판단이나 평가 등 의견 표현은 사실에서 제외가 돼서 처벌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본질적인 부분에 허위가 있는지를 따집니다. 본래 선거 현장에서 단정적인 표현을 사용을 하거나 약간의 과장은 흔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질적인 부분이 사실에 부합하고 부수적인 부분에 약간의 과장이 있는 경우까지 처벌하지는 않습니다. 다음으로 고의의 요소로 허위성에 대한 인식 여부를 따집니다. 허위의 사실을 진실한 사실로 인식을 하였고 또 그 인식에 정당한 사유가 있다면 그 또한 처벌의 대상이 아닙니다. 허위사실 공표죄는 지금까지 설명한 네 가지를 모두 충족하는 행위에 한하여 처벌이 가능합니다. 허위사실 공표죄의 법리는 대단히 복잡하기 때문에 이런 정도의 설명으로 허위사실 공표죄를 정확하게 이해하기는 어렵습니다.